음. 토끼는 어떻게 뛰어요? 깡충, 깡충. 그러면 고양이는?
아우.
니아오, 니아오. <laughs> 그럼 강아지는?
아.
<laughs> 그럼 동건이는?
야야.
동건이 어떻게 자요?
아.
코 하고 자요? 아이고, 잘 자네. 동건이 잘 자고 일어났어요?
아.
이모랑 같이 잤지? 이모 좋아요? 아이고, 이쁘다. 이모 뽀뽀해줄 거야? 뽀뽀해줄 거야? 뽀뽀, 쪽쪽. 안녕 해주자, 안녕. 예진아 해봐. 예진이 바이 이래. 예진이, 너란 여자 정말 괜찮다.